이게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손질을 해주거든요. 놓고 안녕하세요. 부천 상동에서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피터 원장입니다. 오늘은 화면이 엄청 크죠? 오늘은 남자분들 눈썹 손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남자분들 눈썹 요즘은 눈썹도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다듬고 가꿔야 돼요. 요즘 남자분들도 많이 가꾸는 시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자, 눈썹 손질할 때 필요한 도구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다이소나 아니면 화장품 가게에 가면은 요런 눈썹 칼이 있어요. 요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전동으로 된 눈썹 손질할 수 있는 요런 바리깡이라고 하죠. 눈썹 바리깡. 요런 게 두 개가 필요해요. 둘 중에 하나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한쪽은 요거 전동 바리깡, 한쪽은 요걸로 해서 손질을 해 볼게요. 보면은 이렇게 눈썹 앞하고 뒤 일자에 여기가 살짝 들어가 줘야 돼요. 그러면은 눈썹 칼을 이용해 가지고요. 저는 항상 이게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손질을 해주거든요. 놓고 아래로 내려요. 놓고 아래로 내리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텐션감이 있어야 되니까 눈썹을 살짝 밀고요. 이렇게 당겨 가지고 이런 식으로. 남자분들은 밑부분, 그 다음에 위에도 조금 손질해 주시면 좋고요. 처음에 형태를 못 잡겠다 그러면은 그 화장품 가게나 미용실에 가셔가지고요, 눈썹을 좀 손질해 달라고 부탁을 좀 드려요. 그리고선 그거대로 그냥 이렇게 미시면 돼요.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쪽 손질 안 한 쪽. 저는 주기적으로 이거 반영구 문신을 하는데 많이 빠졌어요. 다시 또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쪽은 바리깡으로 손질을 해볼게요. 똑같이 텐션감을 주고요. 텐션감을 주고 형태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위에 부분도 나이가 들수록 눈썹 보면은 이렇게 길게 삐죽하게 이렇게 나오는 눈썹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가위로 해서 살짝살짝 잘라 주셔야 되고요. 그래야지 깔끔하게 손질을 하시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요즘은 남자들도 가꾸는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가꿔 주셔야 돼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